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윤지향입니다. 본격적인 겨울을 앞두고 있습니다. 겨울철 추운 날씨에는 야외에서 활동 자체가 힘들어지는데요. 하지만 춥다고 웅크리고만 있으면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져서 작은 사고에도 큰 부상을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운동을 소개합니다. 스포츠 클라이밍은 암벽 등반의 짜릿함과 안전성을 동시에 갖춰 10대부터 70대까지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레저 스포츠입니다. 날씨나 계절에 상관없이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데요. 러닝머신보다 2배가량 칼로리 소모가 많아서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고요. 미세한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몸의 선이 아름다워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줌바 피트니스는 라틴 댄스와 피트니스 동작을 결합한 운동인데요. 미국에서는 이미 대중적으로 알려진 운동입니다. 빠른 템포의 라틴 음악에 맞춰 쉴 새 없이 동작을 하는 만큼 운동량도 많고 지루할 틈 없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데요. 다이어트와 함께 즐거움과 활기를 되찾고 싶으신 분께 추천합니다. 폴 댄스는 수직 기둥인 폴을 이용해서 멋진 안무를 선보이는 예술 공연이자 스포츠입니다. 봉을 사용해 원을 그리며 회전하거나 매달려서 전신 근육을 골고루 발달시킬 수 있는데요. 난이도가 높은 동작이 많은 만큼 부상의 위험도 크기 때문에 숙련된 전문가에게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잃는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행복의 가장 중요한 조건은 건강입니다. 그만큼 건강관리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요. 다양한 실내 스포츠로 건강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